여러분, 이거 먹어봤어요? 딸기가 왔어요.
감기에 딱 좋아! 피부 미용에 딱 좋아!
크리스마스 선물처럼 다가온 산타 딸기입니다.
산타가 왔어요! 좋아요, 구독 딱 좋아!
안녕하세요. 농산물 리뷰 채널 작가언니네 노작가입니다.
쫑킹콩입니다. 벌써 지금 딸기가 나올 시기인가요?
원래 딸기 하면 봄의 전령사라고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쵸.
근데 요즘에는 겨울 전령사예요. 재배법이라든지 시설 재배가 많이 되면서 겨울에 더 맛있어진 딸기랍니다.
크리스마스 지나고서 항상 딸기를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너무 빠른 거 아닌가요?
바로 오늘 소개할 이 딸기가 이름이 바로 Santa Claus is coming to town 해가지고 산타 딸기입니다.
네.
산타 딸기.
이름이 산타 딸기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얘가 산타 모자를 좀 닮았다고 해가지고 산타 딸기라고 이름이 지어졌대요. <laughs> 모자?
그냥
<laughs>
딸기인데? <laughs> 제가 볼 때는 출하 시기가 크리스마스 이전이니까 마케팅 홍보 효과로 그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해가지고 만든 것 같아요.
약간 선물같이 온다고 해가지고 다른 딸기보다 먼저 온다고 해서 그런 이름이 지어지지 않았을까라고도 생각이 들어요. 이 산타 딸기가 열매수도 많고 설향보다 한 10일 정도 일찍 수확을 하는데 맛이 정말 좋다고 다들 하더라고요. <laughs> 그게 맛있어요?
오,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laughs> 이거 제 거예요.
자기 앞으로 이렇게 가져가.
아, 이거 제 거. 원래 이제 수확철보다 이르게 나오는 과일들이나 채소 같은 경우는 맛이 좀 많이 떨어지던데 달아요. <laughs> 진짜 달아요.
제가 그 농가분한테 그때 한번 여쭤봤더니 14브릭스 정도 나왔다고 하시긴 하시더라고요. <laughs> 진짜 올해 첫 딸기인데 진짜 첫 딸기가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네.
나중에 먹는 딸기가 맛없을까 봐 지금 되게 걱정이 되거든요. 약간 새콤달콤하면서 이게 계속 당기는 맛이죠. 입에 그게 침이 고여가지고 계속 아, 또 먹고 싶다, 또 먹고 싶다 그런 맛이거든요, 지금.
새콤달콤한 이제 과자가 떠오르네요.
<laughs>
네. 진짜 맛있어요.
입에 진짜 침이 계속 고여요.
2017년에는 이 싼타 딸기 품종이 장관상, 우수 품종상 대회에서 장관상까지 수상을 했다는 품종입니다.
늦었지만 축하드려야겠네요.
그래, 축하송 불러야겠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우수품상 축하합니다.
우수 품종 <laughs> 따단 따단 딴 딴.
네.
이게 수출도 되고 있어요. 중국이나 베트남에는 종묘까지 수출해가지고 로열티를 주는 게 아니라 받아요.
한류네요. 새로운 과일 한류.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대표님. 아니, 저 너무 궁금한 게 왜 많은 이제 딸기 품종도 많잖아요. 근데 왜 산타를 좀 키우게 재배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하더라고요.
장단점이 있는데, 금실이나 설향이나 그런 모양새는 예쁘나, 산타는 그것도 모양이 좀 덜 예뻐요.
음,
예쁘나, 당도 문제는 설향이나 금실은 따로 못 따요. 딴 품종은.
음,
못 오고, 또 설향은 안에 따게 보면은 안에 구형이 생겨요.
음,
그러나 산타는 그 계란보다 커도 안에 구형이 없어가지고, 그 가집이 야무고, 경도도 야무고,
어, 네, 음,
아,
설향이 한 3일 정도 가는 것 같으면은 한 6, 7일 가요. 저장성이 좋아요.
어,
품종을 선택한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올해 농사는 좀 잘 된 편이에요?
예, 지금은 이제도 지금 그 주문이 들어와가, 이제 그 배달하고 지금 대구입니다.
네.
배달 들어왔거든요.
네네. 아, 배달 가시는구나. <laughs>
그래서 주문 먹어받는 사람은, 딸기를 선호를 못 합니다.
음.
그리고 한번 잡숴보시죠.
네, 좀 새콤달콤 하더라고요,
예.
예.
진짜.
보면 애기부터 좋아해요. 애기들이 많이 찾아요. 내 삶은 애기가 그 500g 그 두 통 한 먹어 다 먹어버려요.
<laughs> 그래, 애기가 순식간에 다 먹어버려요.
예.
몸에 좋은 걸 알고.
예, 예, 예. 그걸 내가 그런 게 아니고, 애기들 키우는 분들이, 이제 아줌마들이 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네. 어,
자기네들 입에 들어올 게 없대요. 다 애가 다 먹고.
아, 애들 주느라고.
예, 예.
이게 10월 말부터 수확이 가능하다고 들었거든요. 언제까지 그럼 요 딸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제 요 품종은 5월 말까지 당도가 다 나와요.
아, 똑같이 쭉 가는 건가요?
아,
예, 예.
궁금한 게 좀 가격이더라고요.
예. 가격은 그 농산물 시장에 시세에 따라가 움직입니다.
음.
그 500g 그 한 통이 그 4개가 한 박스가 되지요.
네네.
오늘 시장, 도매 시장 나왔는 게 42,000 나왔어요.
4만 원. 아,
어,
그 도시락 4개 들었는 거.
지금이 비쌀 때긴 하죠, 딸기가.
지금 최고 비쌀 때지요.
만약에 산타 딸기를 이제 구매하시는 소비자에게 좀 산타의 좀 매력을 조금 이야기해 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우리 그 두 박스 보내실 적에 장사 봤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
그거는 우리 굵은 못, 거기 안 들어가요. 못 줘요.
아,
아,
그거는 우리 중간명이 들어가는 게고, 구운 건 따로 있어요.
음. 그래도 크기가 크던데.
엄청 크던데.
<clears throat> 그거는 잔 겁니다.
아, 이거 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대표는 무조건 2kg로 가게 돼 있어요. 2kg 가는데, 거기에 그 도시락이 얘가 뭐 이렇게 물렀다 그랬잖아요.
음, 음, 네네.
택배를 못 보내요. 그러면은 안 되고, 그, 스티로폴에 그, 난자가 있어요.
음.
난자 가면 뭐나 계란 담는 식으로 한 개 한 개 포장하는 게 있어요.
아, 맞아요.
아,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포장.
어, 예, 예, 예.
응.
그렇게 그 2kg 하는 그 스티로폴 박스가 있어요.
음,
그렇게 해가지고 그 굴이 좀 거기에 다 들어가요.
음.
예.
아니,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올해 첫 딸기거든요, 이게. <laughs> 저도.
이게 작은 거로.
단지로 다 사가 잡사봐요. 당도 안 나올 겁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맛있는 딸기도 보내주시고, 이렇게 전화 인터뷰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시면서 되게 바쁘시다고 하는데 산타클로스가 따로 없으시네요, 그냥.
음. 그리고 배달까지 하고 그냥 <laughs> 산타를 산타클로스.
배달하시고 재배하시고 만드시고 또 배달 가시고.
어. 정말 선물 같은 딸기가 아닐까 싶어요, 정말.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 딸기의 자급률은 몇 퍼센트나 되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
질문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laughs> 알고 있죠.
아, 너 작가 똑똑한데?
알고 있죠. 알고 있죠. <laughs> 바로 무려 95%.
<laughs> 야, 국산화네요, 국산화.
그냥 거의 우리나라에서 나는 딸기는 다 국내 품종이라고, 그러니까 국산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리고 일본에 주는 로열티도 없습니다.
아, 농가 소득의 1등 공신, 딸기 강대국.
기사 2004년 기사였어요. 이게 중앙일보에 일본의 로열티를 이렇게 주면은 딸기 농가가 뭐가 남냐?
예.
이런 이제 기사를 좀 보도한 적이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당시까지는 일본 품종이 너무 많아가지고 로열티를 많이 주던 상황이었어요.
이래저래 세금 떼면 저의 월급처럼. 네, 그렇게 많이 빠지겠죠.
<laughs> 그렇죠. 로열티 다 주고 나면 농가에 남는 거 없다. 예.
항상 월급 받으면 뭐 받기도 전부터 뭐 세금으로 빠지니까.
음. 2005년까지 그때 조사한 결과로 보면 일본 품종이 거의 80%였다라는 이제 조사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뭐 국내에서도 이제 설향 품종이라는, 그러니까 눈 속에 피어나는 향기로운 딸기라는 이름의 설향을 이제 개발하게 되었고, 그 이후에는 국내 품종이 점점점 많아져서 지금 95%인 국내 자급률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품종도 다양한 게 대표적인 게 설향이지만 그 외에도 죽향이나 뭐 복숭아향이 나는 이제 금실, 수출이 많이 되는 매향, 그다음에 또 크기가 큰 뭐 킹스베리, 아리향, 거기에 이제 색깔도 좀 다양하게 빨강색이 아니라 약간 연분홍색, 약간 하얀색, 만년설 같이 생겼다 해서 만년설까지 진짜 다양하거든요.
금실. 매요? 아, 품종을 개발하시는 이제 숨어있는 우리 마블 히어로들 같은 분들. 크크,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딸기의 단맛도 있지만 신맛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새콤달콤한 거 좋아하시는 분 진짜 좋아할 것 같아요.
새콤달콤하면 있는 게 있잖아요. 비타민C. 면역력을 높여주는데 그렇기 때문에 비타민C 드시면 이제 좋을 것 같고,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면역력을 좀 높이기에 딸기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 거기에 이제 비타민C가 피부와도 좀 관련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딸기에는 펙틴이라는 식이섬유가 들어있어서 좀 이제 멜라닌 색소 침착을 좀 막아주는 효과가 있어서 기미 주근깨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얘가 또 장운동을 좀 활발하게 해준대요. 그래서 변비 예방에도 좋고, 여기에 유산균, 그러니까 우유나 요구르트 같은 유제품을 또 함께 곁들여 먹으면 영양 흡수도 잘 되고, 거기에 칼슘을 같이 흡수할 수 있어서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미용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다니까 자기도 하나 먹어. 나만 먹었네. 아,
많이 먹고 피부미용 내야지.
나는 칙칙하니까 하나 더 먹어야지.
딸기씨가 신선해가지고 톡톡톡 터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딸기를 보면은 정말 맛있는 딸기를 고르는 방법.
그렇죠. 제일 궁금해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쵸?
그래서 제가 퀴즈를 하나 내겠습니다. 이거 한번 구독자 여러분도 맞춰보시고 쫑킹공도 한번 맞춰보세요.
여기 없는데.
봐봐, 이게 꼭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아무튼. 네.
그러면 꼭지가 이렇게 아래로 내려간 게 맛있을까요? 위로 이렇게 올라간 게 맛있을까요?
아래로 내려간 거예요.
이렇게 감싸져 있는 거?
네. 네.
땡!
위로 올라가면 맛있는 거예요?
그죠? 꼭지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는 것이, 과육에 붙어 있지 않는 것이 맛있는 딸기라고 합니다. 이게 이렇게 붙어 있으면 얘가 덜 자라가지고 아직 맛이 있지 않은 거래요.
이게 제일 맛있는 거겠네요.
<laughs> 그쵸? 삐쭉머리.
예.
딸기도 좀 위에 이렇게 <laughs> 포마드를 좀 해가지고 올라가 있는 게 맛있는 딸기예요.
먹고 좀 남아요. 그 보관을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그거?
그래서 이 질문을 듣는데 너무 웃긴 게 다 드시잖아요.
아, 저는 다 먹죠, 저는. 아, 저는 다 먹죠.
<laughs> 집에 남아있는 딸기가 없을 것 같은데 이제 그렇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좀 이야기 드리자면 <laughs> 그죠?
일반인 편, 일반인 편.
일반인 편, 쫑킹콩 편 말고 일반인 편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면, 이게 원래는 얘네들이 아무래도 무르다 보니까 바로 그때그때 구입해서 드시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만약에 집에서 보관할 때는 요 꼭지를 절대 떼지 마시고 랩으로 감싸서 보관하시면 좋다고 합니다. 저희도 오늘 농부님 덕분에 이 산타 딸기도 먹어보고 정말 올해 첫 딸기를 이렇게 선물처럼 받아가지고 너무 좋아요, 진짜.
그쵸.
소개하고 싶은 농산물이나 이제 가공식품이 있으시다면 저희 작가 언니네로 꼭 좀 연락주세요.
산타가 왔어요. 좋아요, 구독 딱 좋아.
알람 설정 딱 좋아.